안녕하세요. 국회사무처 김계장입니다. 보통 많은 국민들이 생각하시기에 국회의원들에게 많은 혜택과 특권이 주어진다고 생각하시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국회의원에 대한 혜택과 특권, 과연 어디까지가 진실이고 어디까지가 거짓일까요? 지금 법블레스유에서 팩트 체크 들어가 보겠습니다. 국회의원 특권, 진실 혹은 거짓 첫 번째, 빠밤. 국회의원은 단 하루만 근무해도 평생 연금이 보장된다? 정답은 거짓. 많은 분들이 갖고 계신 오해 중 하나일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65세 이상의 전직의원에게 월 120만 원을 지급하는 연로회원 지원금을 두고 생긴 얘기입니다. 하지만 2014년 대한민국 헌정의 육성법을 개정하여 지금은 실질적으로 폐지된 제도인데요. 따라서 제19대 국회의원부터는 아무도 이 혜택을 누리지 못하게 되셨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문제. 국회의원은 무슨 연금 제도를 적용할까요? 공무원연금, 국민연금. 정답은 국민연금입니다. 의원은 선출직이라서 공무원연금 가입 대상이 아닙니다. 일반 국민과 마찬가지로 만 60세 이하이신 분들은 국민연금에 의무적으로 가입하시고 만 61세 이상인 분들은 원하시면 가입할 수 있다고 해요. 국회의원 특권 진실 혹은 거짓 두 번째, 빠밤. 이번에는 정말 많이 궁금해하실 만한 국회의원 연봉입니다. 국회의원은 억대 연봉을 받는다? 이건 사실입니다. 국회의원이 받는 세비는 월별 지급되는 수당과 연 2회 지급되는 명절 휴가비 등으로 구성이 되는데요. 연간 총액은 약 1억 5천만 원 정도입니다. 세금을 떼기 전 금액이기는 하지만 제 기준으로 봐도 많기는 많은 것 같아요. 정부 부처랑 비교해보면 장관이 한 1억 7천만 원, 차관이 1억 5천만 원 정도인데 국회의원 세비는 차관급보다 살짝 낮은 수준이라고 하네요. 이 밖에 국회의원은 한 분 한 분이 걸어다니는 헌법기관이다 보니 사무실 운영지원비, 공무출장비 등이 증빙 신청에 따라 각종 경비가 의원실에 지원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의 특권, 진실 혹은 거짓 세 번째, 빠밤. 국회의원은 KTX, 선박, 항공권을 무료로 이용한다. 이번에는 거짓입니다. 사실 과거에는 국회법의 국유철도, 선박 및 항공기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규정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2005년 철도청이 한국철도공사, 즉 코레일로 전환된 이후 더 이상 국유교통수단이 없어졌습니다. 이에 따라 2014년 3월 18일 더 이상 의미가 없어진 국회의원 국유교통수단 무료 이용 관련 국회법 규정이 삭제되었습니다. 따라서 현재는 공무출장인 경우 아까 말씀드렸던 의원실마다 배정되는 공무출장의 한도 내에서 승차권을 구매해서 이용하고 계십니다.
국회에 오시면 검정색 고급 세단 차량 굉장히 많이 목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드는 의문. 국회의원에게는 회장님 차량이 지급된다? 이것 또한 사실이 아닙니다. 국회의원에게 차량은 따로 지급되지 않고요. 의원 차량은 의원실에서 자체적으로 마련하고 있습니다. 다만 의원실 지원 경비로 차량 유류비와 유지비를 정액 지급하고 있는데요. 보통 의원님 전용 차량과 보좌진분들 단체 이동하기 위한 대형 밴, 이렇게들 많이 마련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마도 의원님들의 검은색 대형 세단에 대한 넘치는 사랑이 의원에게 차량을 지급된다는 오해를 만든 게 아닐까 싶습니다. 국회의원의 특권, 진실 혹은 거짓, 국회의원에게는 신변 경호가 제공된다. 이것도 사실이 아닙니다. 국회에도 청와대 대통령 경호실처럼 경호기획관실이라는 조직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국가 이전 서열 2위인 국회의장님의 경우에는 밀접한 경호가 이루어지지만 일반 의원의 경우에는 의정활동을 위한 국회 내 질서유지 활동을 제공하고 국회의원 개인에 대한 신변 경호를 제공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국회의원이라는 게 생각보다 위험한 직업이거든요. 의원의 의정활동에 불만을 가진 민원인이 상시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의원이 폭행을 당하는 사례도 종종 발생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국회의원에 대한 신변 경호가 제공된 사례도 있다고 합니다. 2011년 이인기 의원이 이른바 동의대법을 대표 발의하셨는데 당시 의원님이 반대단체 위협이 우려되어 경찰에 신변 보호를 요청했고 경찰과 협의하여 국회 경호기획관실에서 경내 출퇴근 경로를 포함한 신변 경호를 제공해줬습니다. 국회의원은 친인척도 보좌진으로 채용할 수 있다? 사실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건 비교적 최근에 바뀐 거예요. 원래 국회의원은 친인척도 보좌진으로 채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난 20대 국회 시작쯤 친인척 보좌진 채용에 대한 언론과 국민의 따끔한 지적이 있자 2016년 국회의원 특권 내려놓기 추진위원회 개혁안을 통해 사촌 이내 친인척 채용을 금지하는 내용의 국회의원 수당법을 개정하였습니다. 8촌 이내 혈족의 경우에는 아주 공정한 자격심사를 거쳐 채용을 한 뒤 신고 과정을 거쳐야만 하게 했습니다. 얘기 나온 김에 국회의원 보좌진에 대해서도 간단히 한번 알아볼까요? 국회의원 보좌직원은 4급 2명, 5급 2명, 6급에서 9급, 그리고 인턴 각 1명씩 총 9분이십니다. 국회의원 보좌진은 공무원 뽑듯이 채용 공고가 의무화되어 있지는 않고요. 의원 재량에 따라 선발하고 또 보좌진을 교체할 때도 전적으로 의원님의 재량이 작용합니다. 국회의원의 특권, 진실 혹은 거짓 마지막 순서입니다. 국회의원은 예비군뿐만 아니라 민방위 대상에서 면제된다? 정답은 역시 이것도 비교적 최근에 없어진 특권이라고 봐야 되는데요. 기존에는 국회의원이라는 이유만으로 예비군이나 민방위 훈련이 면제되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2014년 국회의원도 예비군 훈련을 받도록 한 예비군법 개정안, 2016년에는 국회의원도 민방위 훈련을 받게 하는 민방위 기본법 개정안이 통과되었습니다. 아니, 국회의원들 어차피 다들 중년의 할아버지들인데 예비군 민방위 대상 포함시키면 뭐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국회의원을 민방위 동원 대상에 포함시키는 민방위 기본법을 내셨던 김해영 의원은 2017년 국회의원 최초로 민방위 훈련을 받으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제21대 국회에도 젊은 의원님들이 꽤 계시니까 과연 이분들이 훈련 받으시는지 한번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지켜봐 주시죠. 국회의원의 특권에 대한 막연한 오해를 바로잡고자 잘못 알려진 것들 위주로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사실 국회의원의 특권에 대한 논란은 특권 그 자체보다 지금 그만큼 국회와 국회의원에 대한 국민의 불신과 거리감이 크다는 것을 보여주는 현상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제21대 국회에서 논의되고 있는 각종 국회의원 특권 내려놓기뿐만 아니라 국회가 국민을 위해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여드린다면 앞으로 국회도 국민들로부터 더욱 신뢰와 사랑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오늘은 그럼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혼자 하려니 조금 뻘쭘한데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국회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